자기님들 덕희예요. 그날그날 생방으로 그냥 할 수 있으면 내가 너무 일찍 얘기하고 싶었는데 조금 늦었어요. 말해볼까나? 박수홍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. 참 이게 인생이라는 게 내일 무슨 일이 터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. 형님하고의 관계가 터졌을 때 너무너무너무 안쓰러워서 잠을 못 잤어요. 제가 방송생활 25년 됐거든요. 제가 사실은 원래 연예인이 아니잖아요. 강의했던 사람이 방송을 하게 된 거예요. 처음에 굉장히 힘들었어요. 강의로 벌어먹고 살아도 되는 사람이 왜 방송까지. 방송하시는 분들에는 저는 미운 오리 새끼였어요. 그래서 항상 어색하고 겉돌게 돼요. 근데요, 그 많은 방송인 중에 진짜 제가 꼽는 몇 분이 계세요. 따뜻했던 분들, 어쩔 줄 모르는 사람을 안아준 사람들이 있거든요. 기억나는 게 박수홍이에요. 참 따뜻합니다. 조금은 뭐 가식이다, 뭐, 아우, 아니에요. 제가 본 박수홍은 정말 착돌이에요. 다 보담아요. 그때 외롭고 힘들고 막 그렇거든요. 그런데 아우, 그냥 말 한마디 한마디 던지는 게 제가 도와드릴게요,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는 느낌. 러브하우스 정말 편하게 찍었던 기억이 나고요. 나는 지금 이 시간 너무 행복하거든요.
아, 저도 그래요.
수홍 씨 같이 아름다운 가슴을 가진 남자와 같이 할 수 있다는 거.
예. <laughs> 맞습니다, 맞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동치미 같은 거 이런 거 나가면 오랜만에 만났어도 진짜 어제 만났던 사람처럼 편안하셨지요? 뭐 이러면서 그래서 눈빛을 그렇게 거짓말로 할 수 있을까? 박수홍이라는 친구에 대해서 사람들이 지금 막 미담을 쏟아내고 있잖아요. 그런 일이 터져도 십시일반 도와주는 거예요. 그래서 과거는 절대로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차곡차곡 쌓여요. 정덕희가 본 박수홍, 제가 만난 그 많은 방송인 중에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따뜻한 친구고 좋은 친구고 그리고 복받을 친구라는 거 얘기해주고 싶었거든요. 수홍 씨, 나 전화하고 싶었어요. 한번 얼굴 보고 밥 한번 사주고 싶었는데 지금은 아마 그게 더 패 끼치는 걸 거라 생각하고 제 마음은 빨리 훌훌 털고 아픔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기도할게요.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는 사람 많거든요. 수홍 씨가 마음 편해지는 그때쯤 우리 한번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힘내세요. 그 고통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, 그리고 그대를 응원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에 대한 감사함. 그래서 상처가 덜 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마무리할까 봐요. 행복하소서.